주님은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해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점을 이 마지막 경륜의 시대가 시작될 때 분명하게 밝혀 주셨습니다. 1831년 당시에 그 말씀을 들은 신권 소유자들은 소수였지만 지금은 매우 많아졌습니다. 우리는 나이나 능력이나 교회 부름이나 지역의 관계 없이 하나가 되어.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자녀들을 모으는 일을 돕도록 부른받았습니다. 주님은 포도원에서 그첫 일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내가 너희에게 이러거니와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개명을 주노니 모든 남자, 곧 장로, 제사, 교사 그리고 또한 회원은 자기 능력을 다하여 가서 자기 손으로 일하여 내가 명한 일을 준비하며 완수하라. 그리고 각 사람이 자기 이웃에게 하는 바 너희의 전도함은 부드럽고 온유한 경고의 음성이 되게 하라. 그리고 너희는 악인 가운데서 나가라. 너희 자신을 구원하라. 주의 기구를 메는 너희여 깨끗할지어다 참으로 그라도다. 이제 아론 신권 형제 여러분은 주님의 그 명령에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이 그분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 방편을, 방편을 늘 마련해 두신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도와주실 것임을 믿어도 좋습니다 주님이 얼마 전에 아론 신권 제사 직분을 갖게 된한 소년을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소년은 지금 만 16살입니다 1년 전에 성교사들이 처음 파송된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첫 선교사들이 그 나라의 두개 도시에 지명되었었는데, 그 소년이 지금 살고 있는 지역에는 선교사들이 파송되지 않았었습니다. 그 소년은 매우 어렸을 때 안전 문제 때문에 부모님을 따라 유타로 가게 되었습니다. 가족이 선교사들로부터 복음을 배우고 침례를 받았지만, 그 소년은 아직 여덟 살이 되지 않은 관계로 침례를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부모님이 사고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할머니는 소년을 처음 태어나 살았던 바다 건너 집으로 다시 되돌려 보냈습니다. 이 소년은 작년 3월에 거리를 걷던 중에 전혀 모르는 여성에게 말을 건네봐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기억하고 있던 짧은 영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그 여성은 곧그 지역으로 파송될 선교사들의 주거와 의료 문제를 살피도록 선교부 회장이 보낸 간호사였습니다. 두 사람은 대화를 나누면서 친해졌습니다 선교 본부로 돌아온 그 간호사는 선교사들에게 이 소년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2012년 9월에 두 명의 선교사가 처음으로 그 지역에 갔습니다 이 선교사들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회원으로 그 지역에서 처음 침례해 준 사람은 바로 그 소년이었습니다 금년 3월로 그가 회원이 된지 4개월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론 신권의 제사로 성임되었기에 두 번째 개종자는 자신이 직접 취임해 줄수 있었습니다 그는 인구 13만 명의 도시에서 첫 번째 신권 개척자가 되어 교회를 세우기 위해 하나님의 다른 자녀들을 함께 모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부활주일이었던 2013년 3월 31일 그 지역의 교회 회원수가 6명으로 늘었습니다 그 부활 주일의 모임에 참석한 현지 회원은 그 소년이 유일했습니다. 그는 전날 무릎을 다쳤지만 반드시 교회에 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교회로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4명의 청년 장로들과 한 쌍의 부부 선교사에게 성찬을 전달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왕국을 세우시는지를 잘 모르면 이 이야기는 대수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경우를 자주 봤습니다. 젊은 시절에 뉴멕시코에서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선지자들께서는 마음이 정직한 자들을 찾고 가르치는 선교사들을 돕고 왕국으로 들어오는 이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수 세대에 걸쳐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충실한 신권 지도자들과 회원들이 어떤 일을 이뤄낼 수 있는지를 제 눈으로 직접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1955년에 미국 공군 장교로 임관하게 되었습니다. 첫 임진 뉴 멕시코족 엘버커키로 떠나기 직전에 감독님께서 축복을 주셨습니다. 감독님은 축복을 하시는 중에 저의 공군 복무가 선교사로 봉사하는 시기가 될 것이라고 언급하셨습니다. 바로 그 다음 주 일요일에 엘버커키 일지부에 처음 참석했습니다. 어떤 형제님이 오시더니 자신을 지방부 회장이라고 소개하시고는 저를 지방부 선교사로 부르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지역에 훈련을 받으러 왔기 때문에 몇 주밖에 머물지 않을 예정이며 이후에 다른 곳으로 배치 받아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방부 회장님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저희는 형제님께 부름을 드리려고 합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군사 훈련 기간 중에 저는 장교들의 수가 몇백명몇백 명이나 되는 속에서 아주 우연하게도 갑자기 사망한 사령부 장교의 보직을 맡 을 후임 장교로 선발되게 되었습니다. 그 때문에 이후 2년간 그 지방부에서 교회 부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녁 시간과 주말 시간 대부분을 회원들이 초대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면서 보냈습니다. 저와 제 동반자는 가르칠 사람을 찾아서 집집마다 방문하지 않고도 월 평균 40시간 이상 선교 사업을 했습니다. 회원들이 워낙 많은 사람들을 소개했기 때문에 하루 저녁에 두 가족을 가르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모든 회원은 선교사라고 선지자들 모든 회원은 선교사다라고 선, 선지자들께서 반복적으로 강조하신 말씀에 권능과 축복이 담겨 있었음을 제 눈으로 확인한 경험이었습니다. 엘버커키를 떠나기 전 마지막 일요일에 그 지역에 첫 번째 스테이크가 조직되었습니다. 친구를 데리고 온 성도들과 만나서 복음을 가르치고 영의 증거를 느낄 수 있게 해준 그 예배당이 있던 지역에 지금은 거룩한 성전, 곧 주님의 집이 세워져 있습니다. 당시. 구도자들은 주님의 참된 교회에서 따뜻한 환영을 받았었습니다. 뉴잉글랜드에서 학교를 다닐 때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당시 저는 훌륭하신 지방부 회장님의 보호자로 부름 받았는데 그 회장님은 한때 교회에 관심이 없다가 영적인 힘이 매우 큰 지도자로 성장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분에게는 그분을 너무도 사랑하여 담배를 피우는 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눈으로만 바라봐 준 가정 복음 교사가 있었습니다. 저는 지방부회장님과 하나님의 왕국을 축복하기 위해 차로 산을 넘고 해안가를 지나 메사추세츠와 로드알릴랜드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소규모 지부들을 방문했습니다. 이 훌륭하신 지도자님과 봉사 몇년 동안 우리는 사람들이 모범과 성교사 토론 권유를 통해 친구들 을 교회에 데리, 데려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 눈에는 그 지부들의 성장이 더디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5년 후그 지역에서 마지막으로 참석한 일요일에 두 분의 사도님이 오셔서 캠브리지 롱펠로우 파크 예배당에서 우리 지방부를 스테이크로 조직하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저는 그곳으로 돌아가 스테이크 대회를 사회하게 되었습니다 스테이크 회장님은 저에게 벨몬트의 산, 바위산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성전이 서기에 완벽한 곳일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그곳에 성전이 서 있습니다 그곳을 보면 소규모 지부에서 만난 겸손한 회원들과 그들이 초대한 이웃들 그리고 그들을 가르치는 선교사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오늘 저녁 이 자리에는 새로, 새로운 집사 한 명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이야기한 제사가 참석 회원이 바로 자신 한명에 불과한 모임에 걸어갔던 그 부활절 일요일에 저는 그 집사와 함께 성찬식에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그 집사는 오늘 밤이 신권 모임에 함께 참석할 거라는 아버지의 말에 모없이 기뻐했습니다. 그 집사의 아버지는 그의 할아버지가 성교부, 회장으로 있던 성교부에서 성교사로 훌륭하게 봉사했었습니다. 저는 그 집사의 증조부가 갖고 계셨던 1937년판 성교사 지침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가 세우는 사람들을 교회에 데려오는 전통은 깊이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저는 주님의 자녀들을 모으는 신권 책임을 완수하는 일에 그 집사가 어떻게 참여할 수 있겠는지 그의 감독님에게 여쭤보았습니다. 감독님은 와드 선교 책임자가 구도자들의 발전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지 열정적으로 설명하셨습니다. 선교사들과 정기적으로 연락하면서 그런 현황을 알아본다고 했습니다. 감독님과 와드 평의회는 모든 현재 구도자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눈다고 합니다. 구도자 개인과 그 가족 모두가 침례를 받기 전부터 성도들과 친구가 될수 있도록 도울 방법을 결정하는데 거기에는 활동에 참여시키고 침례받은 사람들을 양육하는 일도 포함됩니다. 그러면서 감독님은 가끔 선교사들이 약속이 많아서 아론 신권 소유자들을 동반자로 데리고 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와드 선교 사업 계획에는. 정원의 회원들이 아는 사람을 성교사들과 만나게 하겠다는 정원의 목표도 포함됩니다. 집사 정원의 회장단조차도 정원의 회원들이 아는 사람을 하나님의 왕국에 데리고 오기 위한 목표와 계획, 계획을 수립할 때그 자리에 초대받습니다. 강한 와디에 속한 그 집사와 새로 생긴 작은 회원 그룹의 일원인 그 제사는 서로 또는 여러분과 공통점이 별로 없어 보일지 모릅니다. 제가 뉴멕시코와 뉴 잉글랜드에서 요 기적이라고 생각했던 경험과 여러분이 교회를 세우면서 하신 경험 사이에도 유사성이, 유사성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신권 책임에서 하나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마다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자녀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계명을 완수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어떻게 지상의 왕국을 세우시는지를 서로 비슷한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에는 도구와 조직 모두 훌륭하게 갖춰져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선교 사업에 대한 신권 의무를 달성하는 방법과 관련하여 선지자들로부터 기본적인 진리를 계속 가르침 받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오 맥케이 회장님이 1959년 4월 연차 대회에서 처음 가르치신 이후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을 포함한 여러 선지자들이 계속 가르쳐온 원리가 나 있습니다. 맥케이 회장님은 1923년 영국 선교부에서 마지막 말씀을 하시면서 교회 회원들에게 주는 일반 지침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맥케이 회장님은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하셨습니다. 다가오는 1923년부터는 모든 회원이 선교사가 되는 책임을 교회 모든 회원들에게 부여합니다. 모든 회원은 선교사입니다. 어머니를 교회에 모시고 오시거나 아버지를 모시고 오실 수 있습니다. 직장 동료도 좋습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에게서 진리의 선한 말씀을 들으려, 들으려 할 것입니다. 또 맥케이 회장님은 이렇게 말씀을 이루셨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모든 회원, 즉, 150만 명의 회원은 모두 선교사입니다. 2002년에 선교 사업은 감독의 책임에 속하게 된다는 발표가 있었을 때 저는 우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감독님들이 회원들을 보살피고 와드 조직을 이끄느라 한계 상황에 다다를 만큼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는 한 감독님은 그것을 임무가 새로 추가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모든 회원이 선교사가 되어야 하는 대업을 위해 와드를 하나로 모으는 기회로 여겼습니다. 그분은 와드 선교 책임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마다 선교사들을 직접 만나서 선교사업을 확인하고 격려했습니다 와드 평위에는 각 조직과 정원회가 봉사 경험을 선교사 준비 과정으로 활용하게 하는 방법을 찾아 냈습니다 그리고 감독님은 이스라엘의 판사로서 젊은이들이 속죄의 축복을 느껴 스스로를 순결하게 지킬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저는 최근에 그 감독님에게 어떻게 해서 그 와디에서 개종자 침례가 급증하게 되었는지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기 위해 열성적으로 준비하는 젊은이들의 숫자가 어떻게 늘어나게 되었는지 물었습니다. 감독님은 그것이 그저 누구 한 사람이 수행한 임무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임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서로 하나가 되어 열정적으로 사람들을 성도들 가운데로 데려왔으며 그러면서 큰 행복을 느끼게 된것 같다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열정 이상이었습니다. 그들은 모사야의 아들들처럼 자신의 삶에 미치는 죄의 결과와 하나님의 교회 내에 존재하는 속죄의 기적적인 치유 능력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구주께서 주신 은사에 감사와 사랑을 마음에 품었기에 모든 사람들이 죄의 슬픔을 피하고 용서의 기쁨을 느끼며 안전한 하나님 왕국으로 모이도록 돕고자 했습니다. 회원들이 단합하여 사람들을 섬긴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친구 및 이웃에 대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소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포도원 내 다른 곳에서 가르치고 증거하고 봉사할 수 있는 부름을 받기에 합당하도록 전예들을 준비시켰습니다. <목소리> 그 새로운 집사가 복음을 전하고 왕국을 세우는 임무를 수행하는 큰 와디에서든 그 새로운 제사가 봉사하는 먼 다른 나라의 소규모 그룹에서든 그들의 목표는 같습니다. 그 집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영감을 받아 아직 회원이 아닌 친구에게 손을 내밀 것입니다. 봉사나 교회의 다른 활동에 자신의 친구를 포함시켜서 그와 그의 가족이 성교사들에게서 가르침받도록 권유할 것입니다. 침례받은 사람들에게는 필요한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 제사는 다른 사람들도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속죄에서 오는 평안을 느끼는 소규모 성도 그룹에 참여하도록 권유할 것입니다 계속 신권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면 그 재산은 소규모 그룹이 지부가 되고 나아가 그 지역에 시온의 스테이크가 세워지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자상한 감독님이 이끄는 와드도 있을 것입니다 그의 아들이나 손자 중에 한 명이 언젠가 하나님의 종을 근처 산으로 데리고 가서 이곳이 성전을 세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릅니다 어디에 있든 하나님의 신권 안에서 어떤 임무를 수행하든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죄에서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왕국에서 우리와 함께 행복하게 살수 있도록 독려할 것입니다. 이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